똘비떠미 호치세춘 자추빈묘 라고 요롱이 마초비미 진사오미 뭉치키키 강단칭칭 신유술에 우리끼리 꾸리꾸리 우리들은 열두 동물 열두간지 열두간지 열두간지
안녕하세요. 문법의 정티비 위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케이님이 아주 좋아하시는 이 고전애니 수비대위 가사에 문법 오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라는 가사가 나왔지만 한번 열두 간지라는 단어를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아봐도 나오지 않는군요. 그렇다면 옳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옳은 표현은 보시다시피 지지, 십이지지, 십이지가 맞는 표현입니다. 한편 간지는 십 간과 십이지를 합친 표현이기 때문에 열두 간지라는 표현은 쓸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보고 닭도리탕을 닭볶음탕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문법적인 이유를 대시며 코발진을 하시는 괴를리츠님께서는 문법적 오류를 지적하시기 전에 자신부터 잘하고 계신지도 뒤돌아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엠엠엔 캐스트에 문법의 정티비 검색해주세요.
똘비떠미 호치세춘 자추빈묘 라고 요롱이 마초비미 진사오미 뭉치키키 뭉치 뭉치 뭉 뭉 뭉.
뭉치.